로드쇼 즐겨라 대한민국!
즐겨라 대한민국! 예!
오늘도 어김없이 트롯 미녀 삼총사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거 아세요?
뭐요?
그거 아세요?
뭔데요? 뭔데요?
뭐요?
뭔데요?
저희 즐겨라 대한민국이 벌써 10회가 됐어요. 소리 질러! 뿔뿔뿔!
아, 정말 너무 감동적입니다. 이렇게 빨라요, 시간이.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 우리가 첫 해에 옷도 진짜 제일 화려하게 입고.
서로
<laughs>
그죠, 그죠?
이기겠다고.
서로 이기려고.
또 이제는 또 안 보면 또 이게 좀 섭섭해요. 또 이게
보고
그죠?
섭섭해.
싶더라고.
그죠?
자, 그렇다면 초심을 잃지 않고 로드쇼 즐겨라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진정한 맛과 멋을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자, 약속!
약속!
자, 그렇다면 오늘 저희의 초심 여행을 함께 해줄 특별한 게스트는 누굴까요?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힌트.
자, 이분은요?
뭐야?
신동 출신입니다.
아, 여기 밥 먹다가 김을 묻히셨네.
아, 귀여워. 귀여워.
파격적인 의상 아무나 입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게요.
맞아요.
머리도 얘가 브릿지 넣어가지고.
예, 맞습니다.
그때 당시 유행한 거 보니까 약간 저희랑 연배가 비슷하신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
네.
자, 무려 4살에 트로트를 시작한 원조 트로트 신동 데뷔 20년차 가수 양지원 씨를 소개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아니, 근데 은가은 씨.
네, 아, 선배님.
아니, 그 김이 뭡니까? 짜장면도 아니고.
아, 김 없으시네요?
뺐죠. 예.
됐다, 됐다.
아, 또 이렇게 또. 아, 제 흑역사를.
아니, 흑역사까지는 아니에요.
예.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운데요?
이때가 좀 더 잘생긴 것 같아요.
그대로 자랐어요, 진짜. 똑같은 포즈 한번 해주세요.
아니에요.
똑같은 포즈. 똑같아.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복근, 양프린스, 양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양복근이 뭐예요?
양복근이요?
복근이 있으신가요?
아, 제가 그 모 프로그램에서 그 상의 탈의를 한 적이 있어요, 한번.
네.
우와.
이거 자신 있는 사람 못하는데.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에 저희 팬 여러분들께서 양복근이라고 이름 붙여주셔가지고.
네. 어떻게 여기서도 한번 까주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세 겹을 입고 와서 벗으려면 오래 걸려요.
기다릴 수 있어요.
네?
예, 기다릴 수 있어요.
아, 그걸.
밤새도록 기다릴 수 있어요.
아, 정말 재밌는 방송이네요.
예.
예.
<laughs> 막 지릅니다. 예, 예.
아, 오늘 시청률 제대로 터트려드리고 가기 위해서 네, 오늘 열심히 또 준비하고 리딩하고 왔습니다.
네.
예.
아.
리딩.
좋습니다.
예.
항상 이제 오시는 분들이 여기만 오시면 그렇게 고정을 노리세요.
네.
맞아요.
그러지 않으실 거라.
아, 저는 고정을 안 노립니다.
그러면.
저는 앞에 반을 붙여서 반고정.
예. 고정 필요 없습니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안 괜찮지.
예. 왜냐하면 행사철에는 행사를 가야 되고 또 방송 있으면 방송 가야 되고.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아, 여기 묶여있지 않겠다.
아, 그렇죠.
나오고 싶을 때 나가겠다.
예, 예, 예.
괜찮은데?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근데 지원 씨
예.
<laughs>
혹시 뭐 소문 같은 거 못 들으셔보셨어요?
응.
어떤
안소미의 제철 미각이 제일 재밌다고 이런 소문 안 들어보셨나요?
아, 네. 처음 들어봤습니다. 예. <laughs>
그까지 소문이 안 갔나 봐요.
받아줘야지!
아, 예, 예.
오늘 처음 만났잖아!
예, 예. 들어봤죠. 예, 들어봤죠.
그쵸?
너무 유명하죠. 예.
맞아요.
예.
예.
편집.